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임하자 성전 안으로 뛰쳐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인생이 되었습니다. 동전 몇 푼에 기대서 하루하루 살던 인생이 예수 그 이름을 그 가슴에 품에 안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인생이 되었습니다. 예수 그 이름의 능력을 알자 매일같이 그토록 간절히 원했던 동전 몇 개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습니다. 그가 날마다 바라는 것은 동전 몇 푼이었지만 하나님이 그에게 준비해 주신 건 그것과 비교할 수도 없이 크고 놀라운 것이었습니다. 교회가 아름다움을 회복하는 비결, 교회가 능력을 회복하는 비결, 예수 그 이름에 있습니다. 예수 믿으면 됩니다. 진짜로 예수 믿으면 그러면 그 안에 생명과 능력과 역사가 우리를 통해 나타납니다. 기쁨과 능력, 회복을 원하시거든 예수 그 이름에 의지하시기 바랍니다.